안녕하세요, 공구스탑입니다. 오늘은 엔진톱 허스크바나 442, 허스크바나 442를 한번 조립을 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으면 이렇게 몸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이드바하고 카바가 나오고요. 가이드바가 나오고요. 체인 톱날하고 점화 플러그 빼고 하는 거 나옵니다. 요거는 우선 조립을 하기 위해서는 요 브레이크가 있는데 뒤쪽 내 몸쪽으로 당기시고 한번 이렇게 앞으로 되면은 브레이크가 걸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고 풀면은 잘 안 빠져요. 요게 내 몸쪽으로 턱 소리 날 때까지 당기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풀으시면, 이렇게 풀으면은 가이드바 잡아주는 이렇게 나옵니다. 요 플라스틱은 의미가 없습니다. 조립할 때는 빼서 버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체인 톱날이 나옵니다. 잘 이렇게 피시면은 쫙 펴집니다. 체인 톱날은 끼는 거 몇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날이 뾰족한 부분, 이렇게 보면 날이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날이 이렇게 탁 잡혀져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뿔이 조금 튀어나오는 게 바깥쪽으로 나가게. 허스크바나 건을 보면 요 속에 보면 이렇게 기아 같은 게 있습니다. 요 속에 기아, 이렇게 기아 같은 게 있는데 요거를 기아 있는데 잘 맞춰서 이렇게 끼시고 딱 맞추시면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 이렇게 부선하시고요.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브레이크가 걸린 다음에 안 빠진다는 것은 요 스프링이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게 오그라듭니다. 여기서 작동을 해서 여기 오그라들어 가지고 여기에 딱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고 있으면 이렇게 안 빠집니다. 그래서 항상 브레이크를 풀르고 풀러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딱 안 맞으면 요거를 조금씩 조정, 플러스 마이너스 요 톱니 모양이 있는데, 이 톱니 모양이 어느 정도 맞으면은 보십시오. 이렇게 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요. 이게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정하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맞춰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조이시면 됩니다. 요거를 완전히 조이지 마시고 어느 정도 헐겁게 조여 놓은 다음에 1cm나 10mm 똑같은 얘기예요. 1cm나 10mm 정도만 이렇게 텐션 있게 하고 딱 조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조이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다음에 꽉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립은 간단합니다. 여기는 투사이클에 휘발유에다가 투사이클 엔진 오일을 섞어서 25대 1이나 50대 1짜리로 해서 여기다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뚜껑 어디 갔다냐? 여기는 체인 톱날에 오일이 들어가라고 넣어주는 건데 조립하다 보니까 딱꿍이 어디 갔나 없네요. 대개 엔진톱은 여기에 보면은 기름하고 오일하고 섞어서 넣으라는 이렇게 오일 플러스 주유기 그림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투사이클 오일 섞은 25대 1로 이렇게 섞어서 이쪽에다가 넣어 주시고요. 어떤 엔진톱이든 거의 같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기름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시고, 그 다음에 요쪽 체인톤 요 가이드 바 있는 쪽에 있는 거, 요쪽은 엔진 오일 같은 거 넣으시면 됩니다. 요게 요 이제 가이드 바 체인 톱날 돌아갈 때, 체인 톱날 돌아갈 때 글로 나가는 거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휘발유 엔진 오일이나 디젤 엔진 오일이나 둘 중에 아무거나 이쪽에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고, 그 다음 시동 걸을 때는 이게 이제 잘 됐나 안 됐나 확인 한번 하시고, 여기에 있는 기름은 이제 시동을 쉽게 걸기 위해서 요 뽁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땡, 이렇게 몇 번 눌러 주시면 이렇게 기름이 올라옵니다. 일로. 이게 이제 사용하실 때도 한번 시동 걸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기름을 끌어올린 다음에, 요게 초코락, 일명 초코라굴입니다. 요걸 시동 걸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위로 앞으로 당기시고 내 몸 쪽으로 당기시고 위로 딱 올리시기 그냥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손잡이에다가 발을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시고 당기시면 훨씬 쉽습니다. 너무 세게 안 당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부릉 하려고 그러면 그리고 다시 이제 밑으로 내리시고, 시동을 끌 때는 요거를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시동이 꺼집니다. 그럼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그림들이 쭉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고 1번, 2번, 뭐 3번, 4번, 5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브레이크가 잡히면 시동은 걸려도 한번 이렇게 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날이 돌아가게 하려면 이거를 몸쪽으로 당기시고 이렇게 기름이 쭉 나가는 거 확인하시면은 여기 기름이 없으면 이렇게 기름이 쭉 나가지가 않습니다. 요게 기름이 나가서 여기를 윤활을 해주는 거고, 이 가이드바 고장나지 않고 잘 돌아가라고. 물이 안 이렇게 기름이 안 나오면 여기가 금방 고장납니다. 엔진오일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이제 나무로 같은 걸 자르기 전에 이렇게 밖에다가 이렇게 이제 한번 실험해서 이렇게 잘 나오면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동 걸기는 생각보다 무지 쉽습니다. 한번 시동이 걸리면 여기 뭐 초크 같은 거 안 당겨도 상관없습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음에 또 쓰실 땐 이렇게 해서 날이 너무 지금 조금 쓰다 보면 여기 자꾸 헐거워집니다. 요 날이, 체인톱 날이, 요 날이 좀 헐거워지면 여기를 조금 풀으신 다음에 이렇게 풀으신 다음에 요거를 이쪽 톱니 같은 거를 플러스 쪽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여기가 또 팽팽해집니다. 요 정도 한 위로 해서 10mm 정도 이렇게 올라오게, 10mm, 1cm 정도만 올라오게끔 해주시고, 이렇게 또 팽팽해지면 다시 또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됐죠? 설명 끝!